기쁨과 보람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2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주시는 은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은사라고 했는데 은사의 의미는 은혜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그러나 햇빛과 공기 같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는 은혜가 아니라 은사는 그 사람에게만 특별히 주시는 재능, 능력, 성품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은사의 종류가 나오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신령한 은사이고 다른 하나는 섬기는 은사라고 부릅니다. 신령한 은사는 고린도전서 12장에 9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 믿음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의 은사, 예언의 은사, 영들 분별함의 은사, 각종 방언 말하는 은사, 방언들 통역함의 은사, 이렇게 9가지인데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성령님이 신비한 능력으로 그냥 주시는 신비한 은사들입니다. 자, 두 번째 섬기는 은사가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그런 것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7가지가 나오는데 <clears throat> 예언, 섬김, 가르침, 위로, 구제, 다스림, 긍휼. 자, 이런 것들이 섬기는 은사, 곧 섬기기 위한 은사라는 거죠. 사람의 성품과 재능에 맞게끔 그 은사와 재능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신령한 은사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 섬기는 은사 7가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이 은사들은 어떤 것들인지를 살펴보고요. 이런 은사를 어떤 태도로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섬김의 은사 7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나오는 게 예언의 은사인데, 오늘 말씀에는 예언하는 자는 믿음의 분수대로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언이라고 했는데 보통 사람들은 예언을 미래를 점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성경에서 예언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 또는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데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전달하는 은사를 말합니다. 여기 믿음의 분수대로 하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쉽게 말해서 아는 만큼만 하라. 어떤 사람들이 예언의 은사가 있다고 하면서 과장되게 말할 때가 있다는 거고 없는 것을 거짓말로 지어서 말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는 만큼만 해라 이런 뜻이고요. 또 믿음의 분수대로라고 했는데 믿음이 깊은 사람은 아무래도 많이 깨닫고 많이 알게 되는 거죠. 믿음이 작은 사람은 작은 부분만 알게 된다는 겁니다. 자기 아는 만큼만 하라 이런 뜻입니다. 자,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두 번째, 섬기는 은사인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섬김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봉사하는 겁니다. 성도님들 중에 보면 교회 일을 정말 말없이 즐겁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즐거움으로 주방 일이나 안내 일이나 청소, 주차 이런 것을 그냥 그 자체를 즐거이 하는 그런 은사를 말합니다. 대가를 바라는 게 전혀 없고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그냥 좋은 겁니다. 자, 이런 분들이 교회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이 섬기는 은사가 없는 사람들은 전혀 이런 일을 할 생각도 안 하고 이런 일을 하라 그러면 다 도망가는, 싫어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자, 섬기는 은사, 이 은사는 정말 좋은 은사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가르치는 은사인데요. 혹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자, 가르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막 가르치는 의미가 아닙니다. 가르치는 은사는 잘 알아듣게 가르치는 걸 의미하는데 가르치는 은사를 가진 분이 뭔가 설명을 하면 너무 잘 알아듣기 쉽고 재미있게 들린다는 겁니다. 가르치는 은사가 없는 사람이 뭔가를 설명하면 쉬운 것도 어렵게 들리고 이해가 안 되고 지루합니다. 자, 여러분, 이 가르치는 은사, 이것도 굉장히 교회에서 중요한 은사이고요. 교사나 목사님들에게 꼭 있어야 될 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는 위로하는 은사인데요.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자, 위로는 글자 그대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은사입니다. 위로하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 제가 만나본 적이 있는데 청년 때 선배님 중에 한 분이 이 위로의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냥 옆에서 대화를 나누는데 특별한 말을 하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마음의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용기가 생기는 그런 일을 좀 신기하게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이 위로의 은사를 가진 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따뜻한 분들이고요. 날카로운 분들, 인색한 분들에게는 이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위로하는 은사자가 교회에 있을 때 정말 사람들을 잘 이렇게 보살피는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다섯 번째, 구제의 은사인데요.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구제의 은사는 내 것을 자꾸만 다른 사람에게 주는 걸 의미합니다. 성실함으로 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성실함이라는 원어의 의미는 관용입니다. 넓게 마음을 먹고 사람을 품는 거죠. 그냥 자기 것을 아낌없이 나눠주는 그런 마음을 의미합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인색하지 않고 잘 베푸는 그런 성품을 의미하는데 베풀면서 즐거워하는 겁니다. 이 구제의 은사자를 발견하기가 정말 힘든 시대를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나 세상이 각박하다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 이 구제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져야 합니다. 자, 여섯 번째는 다스리는 은사 이렇게 나오는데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다스리는 자의 의미는 앞장서서 나아가는 사람 이런 의미인데 가정이나 교회의 지도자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부지런함으로 하라 이거는요, 지배하고 억압하는 의미가 아니라 남들보다 한 발 더 열심히 하고 한 발 더 앞서서 나아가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앞서서 나아가도 모범적이고 진실된 모습으로 하는 거를 이 부지런함, 다른 말로 성실함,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앞장서서 나가는 사람은 남들보다 몇 배의 일을 더 하는 거고 앞서서 가는 것이라는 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긍휼의 은사인데요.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지니라.
자, 여기서 긍휼은 불쌍히 여기다 이런 뜻이고 자비를 베푼다 이런 뜻인데, 죄를 지은 사람, 잘못한 사람 또는 빚진 사람에게 따뜻하게 대하는 그런 은사를 의미합니다. 한 번만 따뜻한 게 아니라 일관되게 따뜻하게 하는 거죠. 새신자 중에 미성숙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교회에 와서 잘못을 많이 하죠. 그래서 왕따가 되기 쉬운데 이 긍휼의 은사를 가진 사람들은 일관되게 따뜻하게 대해준다라는 겁니다. 잘못을 해도 참아주고 기다려줄 때 새신자가 가족이 되어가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섬기는 은사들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았는데 특징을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성품과도 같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성령의 열매인데 인간의 이기심, 인색함을 극복하는 마음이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항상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함을 잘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생각할 거는요. 그럼 이 은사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 걸까요? 자기를 위한 것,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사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은사를 주시는 겁니까? 교회 공동체를 세우라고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면 자꾸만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 자리를 구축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런 모습을 우리가 내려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면 꼭 필요한 부분에서 적합하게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 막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보면 방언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방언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무질서하게 막 방언을 한 겁니다. 이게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는데요. 방언은 개인이 하나님과 영으로 교통하는 겁니다. 개인 기도할 때 하는 것이고요. 교회에서는 알아듣기 쉬운 말씀으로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은사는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부분에 적합하게 해야 된다. 자, 여러분 귀한 은사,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잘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각 사람에게 주신 귀한 은사를 지혜롭게 잘 사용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